안녕하세요. 서초동법무사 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채권양도 통지 확정일자 내용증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민법 사백오십 조에 의해서 지명채권 양도의 어, 대항요건이라는 것이 있는데요. 우리가 그 양도인이 어, 양수인에게 어, 채권을 양도하면 양도인이 그 채무자한테 채권 양도를 통지해야 됩니다. 근데 이거를 확정일자에 있는 어, 내용증명이나 사서증서 인정 이런 걸로 해야지 어, 나중에 분쟁이 발생하지 않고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 우리가 이제 보통은 양도인이 채무자에게 하는데 그 이게 임의 규정이라 가지고 그 사법상의 효력까지 부정되는 건 아니지만 어, 제대로 어, 양도 통지를 하지 않으면 나중에 법적 분쟁이 생기고요. 이거를 내용증명으로 잘 써야 돼요. 대충대충 써갖고는 어, 효과가 없고요. 내용증명 어, 전문가한테 맡겨갖고 정말 잘 써야지 분쟁.